안녕하십니까. 통일브리핑의 이영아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10일 제5회 유네스코 겨레말 큰사전 국제학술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포럼에서는 토착어의 지속가능한 발전이라는 주제 아래 겨레말의 보존과 계승에 대한 다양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한편 포럼에서 김영호 통일부 장관은 영상 축사를 통해 우리 겨레말은 세월을 넘어 남북 주민을 하나로 만드는 힘인 만큼 대한민국 정부는 겨레말 큰사전 편찬 사업이 지속될 수 있도록 뒷받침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같은 날 통일부는 세계 여아의 날을 맞아 탈북민 모녀와 주한 여성 외교관들을 초청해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행사를 주재한 김수경 통일부 차관은 탈북 여성들의 생생한 증언을 통해 북한의 참혹한 인권 침해 실상을 널리 알리고 국제사회의 주목과 폭넓은 연대를 끌어내는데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각국의 여성 외교관들은 탈북민 모녀가 겪은 남북의 경험과 한국 사회에서 바라는 삶을 청취했으며 탈북 여아의 미래에 따뜻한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